안녕하세요. 김소장의 부동산 재테크입니다. 자, 오늘은 청주 율량동 다가구주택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아주 예쁜 그런 주택인데요. 이제 횟수로 4년째 넘어가는 다가구주택이고, 주택의 컨디션은 신축과 비교해도 나무랄 데 없는 아주 굉장히 또 예쁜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수익률 개념의 접근보다는 주택 그 거주까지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뭐 아파트에서 이제 주택으로 환경을 좀 바꾸시고자 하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추천을 할 만한 그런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주택 특히 정남향의 그 막힘없는 조망권을 갖추고 있고, 남쪽으로 그 우암산 근린공원의 뷰를 자랑하고 있어서 웬만한 전원주택보다도 더 쾌적한 그런 환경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 뭐 금리가 좀 조정이 된다고 하면 수익성도 좀 회복이 될 테니까 오늘 주택 한번 꼼꼼히 잘 구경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주변 한번 둘러보고요. 율량2지구 숲세권의 다가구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주 택지개발지구 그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굉장히 뭐 다들 아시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 정면에서 한번 볼게요. 건물 외관 디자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일단은 롱브릭 와이드 벽돌로 치장을 하셨고, 현무암 그리고 징크 마감으로 포인트를 좀 주셨고요. 나머지 3면은 기본 벽돌로 마감을 하셨어요. 1층에 필로티 주차장이고요. 주차는 총 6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현관 들어가는 곳에도 데크를 깔아놔서 우편함도 멀바 원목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 필로티 주차장 사이드 쪽으로 전부 다 이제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화단을 쭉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러모로 이제 관리가 잘 돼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가구수는 8가구에 주차 대수 6대니까 뭐 주차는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 쪽으로 전부 다 화단이 갖춰져 있고, 이쪽 한켠에 보시면 이제 캐노피로 이렇게 처마를 좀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쪽 공간은 쓰레기 분리수거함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주인 세대에 직접 거주하시면서 관리가 꽤 잘 돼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층 필로티 주차장 보셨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전세대 뭐 임대가 다 완료된 상태라서
공동 현관문이
임대세대는 볼 수가 없고요. 주인세대 옥상 그 조망권 이렇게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1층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엘리베이터 갖춰져 있고요. 한쪽 면에 무인택배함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고, 창고 공간도 공간이 꽤 커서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창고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으셨죠. 무인 택배함 설치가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옆쪽으로는 이제 게시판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4년 넘어가는 그 다가구 주택인데 신축하고 비교를 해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부 쪽 1층 필로티 공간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2층 올라가서 복도 공간 한번 보고 4층 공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제품으로 설치를 하셨습니다. 총 8인승으로 갖춰져 있고요. 자, 2층입니다. 2층에 임대세대가 지금 다 완료된 상태라서 목소리 톤을 좀 낮추고, 자, 이렇게 2층에 가구수 구성이 되어 있어요. 4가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 바로 이제 4층 주인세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4층 주인세대 앞입니다. 엘리베이터 열고 나오면 바로 정면에 주인세대 단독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반대편을 보시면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중간에 중간문을 하나 만들어서 주인세대 이제 단독으로만 프라이빗하게 또 사용하게끔 만들 수도 있고요. 자, 내부로 들어와 볼게요. 현관 전실 사이즈 무난합니다. 오늘 주택 대지평수 70평 감안하더라도요, 주인세대 일조권 영향 없이 그대로 건축이 행해져서 굉장히 면적도 잘 나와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일괄소 등 스위치 갖춰져 있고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직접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살림이 좀 보이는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좌측부터 공동욕실, 작은 방, 거실, 안방, 작은 방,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굉장히 정남향 주택에 일조권 영향 없는 아주 괜찮은 구조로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인세대 평수는 약 36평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정남향 주택이고요.
지금 뭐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게 아마 화면으로도 보이실 것 같아요. 거실 앞 조망권이 너무 좋은 그런 주택이고요. 역시나 뭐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고도 적당한 높이에 확보가 돼 있고요. 일단 구석구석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이제 아트 월 부분인데요. 아트 월 부분도 그 대리석 타일로 포인트를 좀 주셨고요. 멀바우 원목하고 우드 스타일 타일과 이렇게 배치를 둬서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반대편에 wainscoting 마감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 상단 쪽에 보시면 이제 간접등을 쭉 사이드 쪽으로 다 빼놔서 은은한 그 조명이 또 잘 확보가 돼 있습니다. 자, 거실 앞 조망, 오늘 주택의 그 하이라이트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정남향의 막힘없는 조망권, 평생 즐길 수 있는 조망권이고요. 우암산 근린공원이 최근에 이제 조성을 해서 아주 뭐 쾌적한 그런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산책로도 잘 확보가 돼 있고요. 아직 100% 완공이 지금 안 된 상태입니다. 100% 완공이 되면 굉장히 더더욱 좋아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인 세대 이제 거실에서 내부 쪽 바라보는 공간이고요. 거실과 주방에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된 듯한 그런 공간입니다. 그 주방 공간도 기역자형 싱크대로 잘 갖춰져 있고요. 여러모로 그 인테리어 마감이라든가 전체적인 그 베이스 컬러가 굉장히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을 좀 줍니다. 바닥에 우드 스타일 강마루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주방 쪽에는 또 회색 그 타일 같은 느낌의 그런 바닥재를 선택을 하셨어요. 자, 주방 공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이렇게 주방 공간 기역자형 싱크대로 그레이 색상 조합으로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식탁 공간 뭐 충분합니다. 충분하고요. 기역자형 싱크대, 싱크볼, 가스렌지, 냉장고짜리 2대 잘 확보가 돼 있죠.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거실 공간과 분리가 돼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또 느낌이 괜찮고요. 팬트리룸, 다용도실 공간, 보조 주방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보조 주방, 보조 싱크대 만들어 놔서 뭐 냄새 있는 거 조리할 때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세탁기 건조기 세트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갖춰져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 이렇게 보시고요. 주방 바로 옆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한번 볼게요. 코너 선반까지 이렇게 잘 갖춰져 있고, 작은 방, 자녀방으로 쓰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녀방으로 쓰기에 충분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 설치가 돼 있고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이런 뭐 사이드 장이라든가 책장이라든가 뭐 책상 같은 용도로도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또 만들어 놓으셔서 처음에 그 신축 완공됐을 때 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그런 주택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시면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이런 장도 짜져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당연히 뭐 붙박이장이 있고요. 여기도 역시 자녀방으로 쓰는 곳. 바깥에 그 남향 그대로 이어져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햇볕이라든가 이런 부분 굉장히 용이할 거고요. 자, 공동욕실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뭐 무난하게 잘 빠져 있어요. 거실을 지나서 안방 공간. 자, 안방도 역시 남향으로 그대로 채광창이 확보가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그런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침대 월자리로 이렇게 천장까지 편백나무로 포인트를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편백향도 은은하게 나고 침대 월자리 그 아늑한 그 침실 공간을 이렇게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가 쪽으로 저렇게 멀바 원목으로 이렇게 사이드 장을 만들어 놓으셨죠. 하부 쪽에 장을 만들어 놓고, 이쪽은 이제 뭐 노트북이라든가 뭐 얼마든지 책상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방의 부부욕실 공간 한번 구경해 볼게요. 붙박이장 이렇게 가로로 양쪽으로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은 아담한 사이즈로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자, 이렇게 샤워기 공간 확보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주택 그 주인 세대 공간은 보셨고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거주하고 계시고, 살림이 좀 있다 보니까 감안하셔서 한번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인세대 보시고요. 한번 옥상 공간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늘 주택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옥상 공간이 굉장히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같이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옥상에 그 나선형 계단을 통해서 옥상이 완전히 분리가 돼 있고요. 자, 옥상 부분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또 창고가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택을 살다 보면 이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할 게 없을 정도로 수납이라든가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 옥상 공간에 올라왔고요. 한쪽에 보시면 이렇게 유리 온실처럼 이런 공간이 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 면에 유리 온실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사이드 쪽에서 한번 보시면, 자, 옥상 바베큐 데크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잘 갖춰져 있죠. 비를 피할 수 있는 가림막도 다 설치를 해놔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도 수도도 좀 빼져 있고, 화분이라든가 여러가지 식물이라든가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그런 공간입니다. 자, 남쪽을 한번 이렇게 지금 얼핏 봐도 굉장히 사용 빈도가 많았었을 것 같은 그런 옥상 공간입니다. 데크로 바베큐 테이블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여러 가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남쪽에 view를 한번 볼게요. 다시 우암산 근린공원, 최근에 이제 완공을 앞두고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이 이쪽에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산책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될 수가 있고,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을 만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다시 내려가서 수익률 분석 바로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오늘 주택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 대지평수 70평, 건평이 119평, 4층짜리 다가구 주택이고요. 2019년 완공이 된 4년째 넘어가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총 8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매가는 12억, 대출은 3억 5천 가능하십니다. 지금 현재 전세 3개 활용을 해서요. 주인 세대까지 전세 임대하시면 보증금 4억 9천7백만 원 확보가 될 거고요. 월수익 207만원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용으로 매입 시 현금 투자 3억 5,300만원 가능하세요. 그 매매가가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절충이 좀 될 테니까요. 투자 금액은 2억대에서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익률이 지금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 내년 상반기 쪽 넘어갈 때 이자가 좀 인하가 된다고 가정을 하면요. 수익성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래서 전세대, 주인세대 빼고 전세대 월세 임대하시면 월수익 410만원 이상 가능한 그런 수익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이제 거주와 수익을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거주에서 이제 주택으로 좀 변화를 꾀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주택이고요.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실상 들어가신 분들이 많이 불편하다 이런 느낌들을 좀 많이 받으세요. 그러다 보면 전원주택 같이 쾌적한 그런 이제 청주에서는 유일하죠. 그 청주 율량동 숲세권의 다가구주택 단지, 다가구주택 하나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거주와 수익을 동시에 아마 추천을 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가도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좀 절충이 되고요. 그 율량동 다가구 아무래도 신축주택이 지금 오늘 주택의 그 가구수 정도 갖춰져 있는 신축주택들이 매매가가 15억 이상씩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주택 합리적인 가격으로 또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율량2지구 재매매 물건도 굉장히 좀 많이 거래들이 좀 많이 됐어요. 오늘 주택 틀림없이 추천할 만한 그런 위치와 그 장점이 많은 그런 주택이니까요. 잘 검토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